예, 문제, 갈등, 위기는 어, 두 가지 예, 어, 우리를 갖다가 어, 처하게 합니다. 하나는 어, 믿음 위에 굳게 서게 하는 그런 기회가 될 수가 있고요. 또 반대로 이렇게 불신앙에 빠지게 하는 그러한 어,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에, 우리 렘넌트들이 문제나 위기, 이제 갈등을 만나면 어, 쉽게, 쉽게 이렇게 영향을 받거든요. 어, 이때 어, 그 렘넌트를 보고 우리가 이렇게 흔들리지 말아야 될 어, 그런 이 복음의 바탕 위에 우리 사역자나 부모가 이렇게 굳게 서 있어야 됩니다. 음, 그 렘넌트의 삶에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기 때문에 항상 렘넌트 볼 때 복음의 눈으로 보아야 합니다. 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계획을 하나님이 갖고 계세요. 에, 근데 그 당시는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에, 우리가 항상 이렇게 불안한 눈으로 이렇게 보려고 하는데, 에, 그리스도 중심으로 보는 걸 갖다가 복음의 눈으로 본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렘넌트의 주인이고, 아, 이 그리스도를 쓰시려고 이 땅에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에, 그 하나님의 이 그 주권의 권능 속에 그 렘넌트가 있는 거예요. 큰 틀에서. 그죠? 그 눈으로 항상 바라봐야 돼요. 에, 그렇죠. 짧은 우리는 그 이제 시간을 보잖아요. 하나님은 조금 더 큰 시각. 두 번째는 어, 배경에 대한 부분인데 보좌의 능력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지금도 재창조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게 이 보좌의 능력입니다. 그럼 우리 렘넌트를 세울 분, 또 어, 이, 이끌어 가실 분, 또 축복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시에요. 그래서, 예. 그래서 하나님은 어, 그 렘넌트의 어렸을 때에 그 하나님께 담은 그 중심을 하나님이 아신다니까. 아, 예, 팔십 먹은 모세에, 모세가 하나님의 무릎 꿇었을 때 하나님 그 모세를 통해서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셔요.
언뜻 보면은 하나님 만나기 전까지 모세는 다 끝난 인생처럼 보이잖아요. 누가 봐도 끝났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아직 그 계획을 아직 실행을 안 옮기고 기다리고 시간표를 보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렇게 보기가 쉽죠. 그래서 복음의 이 눈으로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 능력으로 보는 것이다. 그 다음에 렘넌트를 볼 때 복음으로 본다는 것은 그 렘넌트를 향한 하나님의 일을 말합니다. 이 아이가 하나님 나라의 일에 필요 없으면은 부르시지 않았겠죠. 그죠? 그냥 저 밖에 풀처럼 그냥 의미 없이 살다 가겠죠. 그런데 복음 안에서 이 렘넌트를 부르실 때는 거기는 하나님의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비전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자꾸 기도를 해야 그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모는 그걸, 또 사역자는 항상 그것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 사 절에 보니까 나사로가 죽었다고 지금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다 하니까 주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 이때 마르다가 뭐라고 고백했냐? 아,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하잖아요. 그죠? 에, 예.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그죠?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해요. 그래서 우리 전도자들의 이 고백이 아주 중요하다. 그 말대로 주님이 말씀 성취를 해나가세요. 그래서 거기서 나사로가 새롭게 다시 이렇게 살아나는 그런 축복을 고백을 했는데 그게 성취되니까 얼마나 더 마르다는 놀라겠어요. 그죠? 다른 말은 뭐 마음에 얼마나 감동이 왔겠어요. 그죠? 와, 진짜 그리스도 만나 이렇게 되겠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이 위기 굉장히. 그게 각인이에요. 그건 잘 안 빠져나가요. 평생 그게 이제 나의 축복의 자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체험해야 된다. 아, 왜 그러냐? 그게 각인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한 번은 체험을 해야 된다. 하나님의 역사를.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은 여러분의 인생에 아주 중요한 그런 정말 체험하는 각인되어지는 뭔가가 일어나야 돼. 그래야 남은 생애를 정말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그런 삶을 어, 이 보면서 갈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지금까지 해왔으니까 그냥 무기력하니 그냥 한 해 지나가 버리면 의미가 없다니까. 이게 다.
아, 그랬더니 어, 많은 유대인들이 나사로의 일을 통해서 어, 어, 이렇게 믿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말씀 성취를 이천이십오 년도에 보려고 하면 평상시 이 빛의 망대를 세워야 돼요. 평상시. 다른 분은 그는 말씀 안에 있는 사람이요. 자꾸 말씀을 들으려고 해. 그 다음에 그 사람은 늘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늘 소통하는 사람이에요. 평상시 빛의 망대라는 게 다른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자꾸 이렇게 에, 어, 예, 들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 그게 망대지 뭐 다른 것도 있어요? 그게 파수꾼이지. 그죠? 그런 사람 현장에 가정이 있으면 가정이 살고 현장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말씀이 이끌려가는 거죠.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아, 이, 다윗이 뭐라 하냐. 하나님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늘 말씀으로 인도받으려고 한 사람이 다윗이에요. 아, 그 사람이 부족해서 그러면 진짜 부족함을 제대로 느낀 거지. 하나님 앞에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고 자기를 따르는 군사가 아무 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면은 수천 수만이 어, 벌이는 전쟁보다 하나님 역사 한 번이 더 끝난다는 걸 확인한 사람. 그래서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 누군데? 왕인데. 그죠? 아, 지금은 대통령하고도 비교도 안 된다니까? 이 왕이라는 것은, 그죠? 구약시대의 왕이라는 것은 정권 아닙니까? 그죠? 자기 마음대로 살리고 죽이고 하는 그런 시대라. 근데 그 왕이 하나님 앞에 늘 기도했다는 거야. 왜 그냥 인간의 한계를 아는 거야. 얼마나 부족한지. 두 번째는요, 하나님 말씀 성취를 보려고 하면 중요한 순간에 이 빛의 망대를 세워야 돼. 중요한 순간에. 그걸 이 마르다가 잘한 거예요. 그죠? 왜 그냥 하나님은 구원 중심으로 모든 것을 움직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 그죠? 빛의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 능력, 보좌의 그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사단은 복음을 막는 쪽으로 자꾸 어, 속이잖아요. 왜 빛의 망대냐? With 임마누 원수 축복을 누리는 길이 그 빛의 망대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되는데, 그죠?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되는데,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역사하면 되는데, 그게 with 임마누 oneness인데 그 축복을 누리는 게 빛의 망대라니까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 중요한 순간에 이 빛의 망대를 붙잡으면 거기서 기적이 나거든. 깜짝 놀란 마음, 정말 어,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네. 하나님 정말 역사하시네. 평생 가게.
생명의 주인님이 하나님이구나. 이제 이걸 알게 돼요. 생명의 주인. 능력의 원천이 하나님이 있구나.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죠? 나의 가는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구나. 전도자의 가이드, 렘넌트의 가이드. 하나님이란 걸 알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막 사람들한테 굽신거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막 사람한테 막 어, 손벌려고 하지 않아요. 그럴수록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하나님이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에, 그래서 기도를 안다는 것, 왜냐하면 정시기도, 어, 무시기도, 어, 집중기도, 특별 기도를 안다는 것은 어, 정말 빛의 망대가 뭔지 아는 사람. 어, 그래서 나와 교회 현장, 이 현장에 이 빛의 망대가 어, 세워지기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에, 곳곳에 이 빛의 망대가 세워지면 어떻게 되느냐? 어, 증거가 와요. 어, 어떤 증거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증거가 와요. 너희가 내 안에 붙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거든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어느 정도요? 포도나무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은 것 같이 절로 많은 과실을 맺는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죠? 그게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랬더니요, 어, 모세가 출애굽에서부터 광야 사십 년 동안요 쇠하지 않았다. 기력이 자요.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걸어갔다고 되어 있어요. 예, 그게 증거지 뭐. 바벨론 칠십 년 동안요, 수많은 왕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데요, 한 사람 다니엘을 못 꺾었다니까. 왜 그래요? 기도하는 한 사람들. 어, 로마 역사 이백오십 년 동안 수많은 왕들이 기독교를 무너뜨리려고 했는데 삼백십삼 년이에요. 로마가 국교, 기독교를 국교로 합니다. 예. 왕부터 저 하층민까지 다 교회 다녀야 돼요. 어, 그때 정확한 복음이 계속 전달됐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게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이 후대 교육, 이 렘넌트, 이 언약 전달이 그렇게 중요해요. 예. 얼마 안 가서 중세 예, 암흑시대가 돌아옵니다. 그냥 복음만 싹 빠져버리니까 교권만 남은 거예요. 아주 무서운 그런 예, 이, 어, 그 성당, 뭐라 카톨릭의 그 흑암, 이, 어, 권력이 지배를 해요. 그래서 참, 예, 기독교 역사에는 어둠의 시대입니다. 중세가.
에, 이 빛의 망대를 왜 세워야 되는지 중세제에 보면은 참 맞다. 복음의 망대, 빛의 망대를 후대에게 반드시 전달하고 현장마다 세워져. 특별히 교회는 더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정치꾼보다 더 무서워요. 교권은 마녀 사냥을 하기 때문에 가차없습니다. 아주 잔혹하게 죽입니다. 아, 우리 후대들에게 이 언약을 반드시 전달해서 세계를 살리는 그런 빛의 증인으로 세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